켰어요. 나 켰어.
Okie dokie yo, is it true? Yes. Okie dokie yo, is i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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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네가 마다에 넓은 마당에 어마무시한지 20살부터 계획한 꿈은 김보성 으리으리하지. 꿀 빠느라 바빠서 내가 정신 놓을 때 넌 벌 때 신호 앞에 머스탱. I want some cheesecake. I want some the president YG의 cheesecake. 연중무휴 일개미처럼 생방행 사뺀다. 상체 없는 공백란 이놈의 길을 어디에다 방출해. 학창시절부터 연예인가? 행선지를 묻지마 따라오기엔 벅차. 넌 내가 될 수 없어 계속 빨빨거려봤자. 내 수저가 수저로 보이면 병원 가봐. 내가 유명 여주는 이제 바이바이. 난 골라 한치 고민 없이 난 몽땅 쓸어 담아갈 거야. 엄마야 이제 맘껏 나가서 놀아. And she said, is it true? Yes. Okie dokie yo, is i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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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태어나 옷 한 벌 건져 짠소 그의 닮은 애당초에 나 음악 안 건드렸다고 you know? Sure. 베푸르고 등 다시 예술가로 거듭나기 모든 래퍼 빛 후말귀 그리고 살 거면 일어선 안돼. 꿈이 없이 혀를 들고 잠을 들리는 아무 부끄러움 없이 나의 자질을 보조치 스타 지망생들의 top 모델 보고 배워 날 working 왜 한산에서 스타를 찾아.
랩에 국한되지 않아 분야를 넘쳐나간 난 우리 엄마 유자 식탁 팔자 넌 생나 숨이 치고 팔자 돈과 명예 중 하나 골라 한치 고민 없이 난 몽땅 쓸어 담아갈 거야. 엄마야 이제 맘껏 나가서 놀아. And sister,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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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saw 도 발걸음은 총, 총. And now we going up. 원하는 걸 얻고선 okie dokie 돈 그저만 오 no 보스 보스 욕심이 많아 다시 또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정말로. Yes. Okie dokie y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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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나한테만 말해. 어디까지 갔어?
감사합니다. 천기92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 아프리카 TV 생방 중이에요. 아, 잠시만요. 이 친구가 이번에는 그 성악을 한번 해보겠다고 해서.